예, 좀 요즘 세상이 많이 병들었다는 생각이 들어. 오히려 옛날에 비하면 우리 몸은 건강하거든요. 근데 불행해. 이 존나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제 방에서 주로 고민하는 것 중 하나가 누구는 잘생겼고 누구는 예쁘고 누구는 연애 쉽게 하고 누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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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벌써 문제가 나오죠. 계속 비교질이야. 물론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행복한 꼬라지 보면서 내가 없는 거 생각하면 그 꼬운 마음은 이해하거든. 내가 그 기분을 모르는 게 아니야. 비교를 하면서 난 어차피 저 정도 안 될 거야 라는 기조를 가지고 있는 게 문제인 거야. 상대방의 행복에 압도당하는 거야. 자, 사실 남과 비교를 안 하고 내 인생 하나만 보잖아? 어, 내 몸매가 안 좋네? 운동하면 그만이야. 능력이 부족해? 공부를 하거나 커리어를 쌓으면 그만이야. 내가 사회성이 없어? 학교생활 좀 대외활동하고 술자리 좀 많이 나가고 하면 그만이거든. 그런데 옆에 이미 존잘, 뭐 몸매 락끈한 사람 보면서 아, 어차피 저 사람처럼 안 돼. 금수저로 태어났거나 성공한 사람들 보면서 난 어차피 저렇게 못 돼. 인싸들 보면서 아, 난 성격이 내성적이라 저렇게 못해. 이게 문제인 거야. 당연한 거야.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나보다 잘하고 괜찮은 사람이 당연히 널렸어야지. 그런데 그걸 꼬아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빌 게이츠가 있어. 우리 어차피 모두가 빌 게이츠처럼 해서 빌 게이츠처럼 되는 건 불가능해. 같은 노력을 갈아 넣어도 모두가 결과가 다를 거야. 그런데 그게 의미가 없나? 아니란 말이야. 제가 빌 게이츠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뭔가 그 사람이 노력했다는 건 사실이잖아. 재능도 물론 있었겠지만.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업을 구상해서 뭔가 획기적인 걸 만들어서 회사를 차리고 돈을 많이 버는 걸 한 사람이 한둘이야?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백종원님이라든지. 빌 게이츠만큼 네임밸류 안 되니까 백종원님이 의미 없는 거야? 아니잖아. 자, 더 밑으로 가보자고. 세상에 맛집인데 장사 잘 되는 집이 분명히 있잖아요. 돈도 잘 벌고. 그럼 거기 사장님들은 백종원님만큼 못하니까 실패한 인생이야? 아니잖아. 다 자기만의 길이 있는 거야. 거기서 누군가는 엄청 높은 value로 가는 거고 누구는 그 중간쯤 가는 것 뿐이야. 근데 이 중간쯤 갔다고 실패한 거야? 가치가 없는 거냐고. 자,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내가 원하는 사람 만나고 가정 이루면 그만이야. 그 이상 안 된다고 인생 좆박은 겁니까? 솔직히 저는 세상 모든 사람이 진짜 자신의 인생에 최선을 다 한다면 자신만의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결과값이 좀 다를 뿐이지. 그리고 냉정하게 지금 여러분이 있는 현재를 보자고. 물론 여러분들의 상황을 다 몰라서 제가 일반화할 순 없지만 저를 그냥 빗대서 말해볼게요. 님들, 저 이십 대 초반에 지하철역에서 노숙하고 고시원방에서 살았는데 이 정도 환경은 아니잖아, 대부분. 지금 먹고 자고 하는데 문제 없지. 팔다리 잘 붙어있지. 내가 게을러서 그렇지 헬스장 가려면 갈 수 있잖아. 화장실에서 똥 싸고 물 내리는데 깨끗하게 잘 내려가지. 시력 문제 없지. 대체 뭐가 문제예요? 이것만 돼도 사실 뭔가 할 수 있는 조건은 다 갖춘 거 아닌가? 그냥 겨우 옆에서 갓생 살고 있는 누군가가 있고 난 그걸 못 가졌으니까 지금 누리고 있는 환경이 쓸데없는 거야? 사실 이미 대부분 사람들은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는데 그걸 못 봐. 내가 지금 모쏠이야. 그럴 수 있어. 주변에 연애하는 사람 뭐하러 봐. 그거 보면 남친 여친이 생겨? 그냥 내 인생 하나만 보고 내가 연애할 수 있는 외모 관리 해야겠다. 그것만 보면 되는 건데. 남자든 여자든 몸매 좀 적당히 만들고 깨끗이 다니고 사회생활하면 진짜 구라 안 치고 연애 경험 한 번을 못 한다는 건 말이 안 돼.
안 하니까 불가능한 거야. 안 하니까. 내가 지금 능력이 없어? 주변에서 뭐 다 취직하고 사업 성공했고 난 아직 백수야? 괜찮다니까? 사지 멀쩡하고 님 뭐 시한부도 아니잖아. 알바하면서 목표를 찾거나 아니면 또 누가 알아? 알바하는 곳이 잘 맞아서 뭐 점장이 될지 매니저가 될지 진짜 모른다고, 사람 인생은. 이거 진짜 여자분들한테서 많이 듣는 건데, 연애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기집애들끼리 이야기하는데 누구는 뭐 자가에 막 훈남에 직업 좋다 이런 말 괜히 듣고 내 남자친구한테 내 남자친구 갑자기 비교질하면서 한숨 쉬는 여자분들 정신 차려. 그 말 듣기 전에는 당신 행복했을 확률이 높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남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제발. 내 삶이 아니라고 그건. 너무 남과 비교하는 삶에 찌들어서 사람들 눈이 너무 꼭대기에 있어. 헬조선이란 말 많이 하죠. 물론 한국에서 사는 게 쉽다고는 말 안 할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욕먹을 각오하고 말할게요. 우리 대한민국 살만하지 않아요? 아까 말했던 기본 조건이 너무 잘 갖춰져 있잖아. 대중교통도 잘 돼 있어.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능력 있으면 취직할 수 있어. 의료보험 있어. 솔직히 삼시세끼 못 챙겨 먹어서 고민인 사람 내 방에 몇이나 있어. 사실 물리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무한의 가능성이 잘 갖춰져 있는 곳이야 여기는. 알파남이 못 돼서, 내 남자가 집이 없어서, 나는 부자가 못 돼서 불행하다고? 바지에 똥을 싸세요 그냥. 안 잘생기면 죽습니까? 예쁜 여자 못 만나면 죽습니까? 남들만큼 돈 못 벌면 죽어? 자가 없이 결혼하면 죽어? 아니, 대체 왜 뭐 때문에 거기에 집착하는 건데? 이게 좋은 예시가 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남들과 비교하면 저 진짜 낙오자 인생이거든요. 나 키 백육십이지 키 백칠십 넘는 남자들 널렸는데 인생 벌써 좆됐죠? 나 삼 년 반 가까이 운동 처하고 있는데 몸 그렇게 안 좋죠? 와, 삼 년 반 운동한 거 이게 의미 없겠네. 자, 칠 년 내내 조쏘기업 다니고 기껏 모은 돈이 오천오백만 원이야. 누구는 뭐 몇 억씩 있고 누구는 연봉 일억이고 이런데 나 존나 가난하다, 그쵸? 그렇게 회사 생활 구르고 기껏 서른세 살 최종 연봉이 사천이었어. 남들은 의사하고 변호사하고 뭐 어디 사업하면서 연봉 오천 이상 일억 하는데 내 인생 개 존망이네. 유튜브 한지 오 년 다 돼가는데 구독자 만 삼천 명밖에 못 모으고 한 달에 육십 벌어. 왜 합니까? 보통 일 년 하면 견적 나오면 다 떡상하는데 비교하면 끝이 없어. 저 키 백육십인 거? 아쉽긴 한데 솔직히 사는데 지장 없어요. 뭐 기껏해야 여자들한테 입구컷 당하는 거 말고는 사는데 지장 없어. 심지어 연애를 했습니다. 키 안 보는 여자가 적지만 있긴 있었어. 저 지금 꾸준히 운동하는데 저 몸 그렇게 님들 보기에 쓰레기 같아도 저 건강해요. 몸매가 박살나지도 않았고 그냥 이것만으로도 내 삶의 질은 많이 올라왔어. 칠 년 가까이 조소 생활에서 오천오백이라도 모아뒀기 때문에 지금 이 나이 처먹고 성우 준비할 수 있는 거야. 난 좋아. 인생의 목표도 있고 하루하루가 도전이라 지금 도파민이 지금 흘러내려. 나는 유튜브 규모 이거밖에 안 되지만 월 육십이라도 벌어서 한 달 식비가 나와. 이게 얼마나 큰데. 그리고 고맙게도 지금 꾸준히 이삼십 명의 시청자도 있고, 그리고 여기 제가 사는 거 원룸 칠 평짜리거든요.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 먹고 자고 싸고 하는데.
저 싫어하는 분들이야. 이 새끼 나이 서른세 살 처먹고 백수에 못생기고 키 작고 인생 좆바같네 말할 수 있겠지만 본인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내가 지금 연애 못한다고 슬픈가? 결혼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서 슬픈가? 돈이 없어서 슬픈가? 구란 치고 난 진짜 지금 일도 안 불행해. 이런 거 없어도 지금 제가 원하는 인생 살고 있어요. 갓생 아니면 답 없다. 이게 진짜 위험한 발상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말해도 누구는 이렇고 저렇고 이런 생각이 들면 한번 인스타부터 지우고 커뮤니티 끊어보는 걸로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남의 인생에 신경 좀 끄고 님이 노력하고 옌병 다 떨었는데 원하는 결과 못 얻어도 지금보다 무조건 나을 거야. 그럼 상대방보다 결과가 안 나온다고 그게 무의미한 게 아니라고. 당신의 손으로 이룬 님들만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결과야. 왜 내 배로 낳은 새끼를 남의 집 애새끼랑 계속 비교질을 해요? 그만해 제발. 난 적어도 제 채널 보시는 분만이라도 내 인생 남의 인생이랑 좀 비교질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제가 진짜 여러분에게 쓴소리를 많이 해서 좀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지금 희망팔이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행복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사실 적시해 주는 거야. 뭐 희망을 가져라, 누구든 할 수 있다, 이런 막연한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진짜 희망이라는 건 있고 진짜 누구든 할 수 있는 나만의 길은 있어. 실존하는 거라니까. 모든 사람의 행복의 모양이 다 다른데 왜 사람들은 하나의 모양만 같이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물론 이해는 하는데 거기서 나오면 인생이 훨씬 행복할 텐데. 제가 아는 어떤 게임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이 피는 한국인인데 어렸을 때부터 호주 사셔서 국적이 호주이신 분이 있어요. 한국에서 할 법한 사고 자체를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그분 유부남이신데 한국 여자랑 결혼했습니다. 그 밑도 끝도 없는 알바하면서 학원 강사하면서 돈 벌고 지내다가 연애하시고 지내다 보니깐 칠, 팔 년 연애하고 알바하면서 학원 강사하면서 돈 벌고 지내다가 혼전 임신돼서 가정을 꾸리셨대. 결혼하고 월세로 그냥 서로 얻어 살다가 그러다가 또 학원 강사 재미없어서 때려치고 게임 스트리머 해봤는데 지금 잘 되고 계신 분이 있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데 거기서 이제 나만의 길로 노력을 하면 내 행복이 있다고 봐 나는. 잘난 놈년의 행복은 걔네들 거야. 우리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 내 인생을 위해 하는 노력들이 절대 헛될 리 없어. 주변에서 야 너는 그거밖에 못하냐, 야 다른 애들 봐라 존나 성공했다 듣지 마. 당신들 길 아니야 그거. 내 행복은 내가 자처하는 거야. 비교하면서 남에게 맞춰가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을 깎으면서 단련해서 본인만의 멋있는 모습이 됐으면 좋겠네요. 내가 하는 소중한 그 작은 노력을 계속 지켜나가세요.